홍성교회 정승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행함이 없으면 죽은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도 기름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피아노가 있다고 한들 연주자가 없다면 그 피아노는 무용지물이죠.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이죠. 보이지 않는 믿음을 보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리 내 안에 믿음이 있다고 외쳐도 그것을 증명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공기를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호흡하는 것을 통해 가능합니다. 식물들이 움직이지 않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그 식물이 매일매일 자라는 모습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는 것은 그 믿음을 기반으로 한 우리의 행동으로부터 증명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삭을 제단에 바치는 행위로 증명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는 대로 우리는 행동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성경의 인물들이 믿음으로 보여주었던 행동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의 믿음을 의심해 보아야만 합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믿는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대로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말만 하고 행동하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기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과연 믿는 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믿는 대로 행동하고 있는지 돌아보시며 우리의 행동을 바꾸고 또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